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로부터 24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스페인의 카카벨로스라고 하는 소도시가 있습니다. 이곳은 주로 낙농업을 하는 인구 4,500명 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소도시입니다. 그런데 2008년 스페인의 경제 위기가 닥치자 이 도시는 13억이라는 빚을 지게 됩니다. 그런데 시민들과 시장은 함께 이 빚을 갚기 위해 의견을 공모했고 그들은 복권을 사기로 결정했습니다. 얼마 되지 않는 시 예산을 갖고 복권을 샀지만 그 모든 복권은 꽝이 되었고 13억이라는 빚과 또 그 다음 해의 예산까지 모두 다 소진하여서 큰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며 스페인의 뉴스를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스페인의 또 다른 소도시인 헤레즈에서는 고작 1억이라는 빚을 갚지 못해서 경찰차가 은행 강도가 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출동하지 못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의 내막을 알아보니 정비소의 순찰차를 수리를 맡겼는데 정비소에 제값을 지불하지 못해서 순찰차가 압류된 것입니다. 이 밖에 수많은 소도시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 2008년 서브프라임 사태를 통하여서 세계 경제 위기가 오면서 방만한 경영을 하던 스페인 각 도시들은 예산을 아끼지 않다가 그만 큰 빚을 지고 말았습니다. 풍족할 때 잘 관리해서 부족할 때를 대비해야 했지만 단 한 도시도 뒤를 생각하지 않고 방만한 경영을 한 결과라고 합니다. 결국 스페인은 이후 세계 6위나 되는 경제대국이었지만 세계 14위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복권처럼 당첨되면 좋고 안 되면 그만인 인생이 아닙니다. 짧은 삶을 살아가는 동안 분명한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죽음 이후의 심판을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우리 인생이 분명한 진리 속에 살고 있는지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점검은 우리의 삶의 예배의 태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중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시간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사모하고 있나요? 특별히 코로나 시국이 계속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온라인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의 자세가 점점 흐트러지고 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일에는 우리의 생명과 시간을 아끼지 않고 드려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말로 따지면 열과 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시간이 걸리고 또 준비해야 하고 그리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분주하고 바쁜 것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예배를 사모하는 그 순간과 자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과 경배의 시간을 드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언젠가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한 10계명을 여러분들에게 알린 적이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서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을 어떤 태도로 어떤 심정으로 예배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점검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참되게 예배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